안녕하세요. 원숭이 뉴스입니다. 일 일 방송되는 티비조선 화요일은 밤이 좋아가 미스트롯 일 주년 특집을 예고했습니다. 미스트롯 일 주년 특집 예고편 속에 등장하는 장민호, 정동원, 붐은 모두 새하얀 슈트를 멋지게 입고 등장했는데요. 장민호는 멋지게 하얀 꽃사슴으로 변신을 완료했고 정동원도 새하얀 삐약이로 변신해 화밤을 하얗게 수놓았습니다. 또한 빼놓을 수 없는 유쾌함 덩어리 붐도 화이트 슈트로 훈훈하게 등장해 눈길을 모았는데요. 일 일 방송될 화밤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사일 국민이 선택한 케이트롯의 미래, 가슴 뛰던 그날의 기억들. 그로부터 일 년 미스트롯 일 주년 특집으로 그때의 주역들이 화려하게 뭉쳤다라고 소개하며 화밤 열세 번째 이야기는 바로 미스트롯 일 주년 특집으로 그날의 감동을 다시 재현할 것임을 내비쳤습니다. 오늘이 트롯 대축제의 날, 놀자꾸나 일 년 전 전율 그대로 더 강하게 돌아온 미스유랑단. 트롯 대축제 만네 일 년을 돌아 물동이 퍼포먼스 재도전이라고 전하며 피, 땀, 눈물 가득한 무대로 이번주 화요일은 밤이 좋아에 대한 트로트 팬들의 기대를 높였습니다. 영상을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살짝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